정시간 일 분 전 어제 이엔셀을 상따에서 넘어왔는데 생각보다 갭을 많이 안 띄워주네요. 한 오 퍼센트 이상은 띄워줄 줄 알았는데 좀 아쉽긴 하는데 기대하지 말자. 음, 주면 주는 대로 먹고, 그래도 어저께 뭐 이 퍼센트 수익으로 넘어와서 한 오 퍼센트 수익은 되겠네요. 비중 어저께 시드를 너무 많이 손실을 봐서 깡통을 사서 비중을 많이 못 실은 게 좀 아쉽긴 하지만 다 내 탓이요. 누굴 남 탓, 남 탓하겠습니까? 우선 원칙대로 시작과 동시에 반매도하고 지켜보고 분할로 원칙대로 매뉴얼대로 하자.
장 개시했습니다.
<clears throat>
장 마감됐습니다.
이렇게 한 주가 또 마무리가 되었네요. 오늘 어떻게 매매들은 잘 하셨습니까? 오늘 복귀를 좀 하면, 아휴, 뭐 보기만 해도 머리가 아프네. 코스피, 코스피 개파락으로 시작을 해서 쭉 추세, 하락 추세이다가 오후에 반등이 살짝 나오고, 코스닥도 개파락으로 시작하다가 상승 후 하락 마감. 코스피 마이너스 일 퍼센트, 코스닥 마이너스 일 점 사 퍼센트. 거래대금 어떻게 할까 이거. 아, 코스피 육 조, 코스닥 육 조. 개인하고, 개인만 거의 다 샀네. 개인하고 뭐 연기금 좀 사드리고, 외국인 기관 뭐 금융투자 다 갖다 팔고. 그 지금 문제는 환율이 문제네. 환율. 오늘 천사백팔십육 원까지 올라갔다 오던데. 큰일인데 이거. 환율.
그리고 오늘 매매 복귀는 두 종목 했습니다. 이엔셀은 어제 상따로, 상따로 분할 매수해서 넘어와서 뭐 생각보다 갭이 많이 안 떠주더라고요. 시작하자마자 오늘은 원칙을 지키며 바로 대응 잘 했고, 아이씨티케이 오늘도 장초반부터 양자, 오늘 거의 양자가 뭐 대장주, 대장 섹터였으니까 여기 브이아이에 들어가서 한 일 퍼센트 정도 모은 것 같네요. 일 퍼센트 정도 돌파로 먹고 나오고, 어저께 손실이 너무 커서 어, 오늘 뭐 매매 트레이딩 할 생각은 없었고요. 그리고 뭐 이제 거래일 또 다음 주 월요일밖에 없고 올해 그냥 뭐 이렇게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고 해서 오늘 간망만, 오늘하고 다음 주 월요일 간망만 하고 그냥 올해는 마무리 짓는 걸로 하고, 오늘 좀 아쉬웠던 거는 솔리드, 솔리드 와이씨티케이를 진입할 게 아니라 요 솔리드를 진입을 했으면 상승률을 좀 더 많이 먹었을 건데, 그게 좀 솔리드 말고 와이씨티케이를 매수한 게 좀 아쉬웠다. 종목 선택이 좀 아쉬웠고, 그리고 뭐 오늘 지수 급하락 나올 때 이제 품절주들이 또 좀 요동을 쳤고, 양지사, 코데즈 컴바인, 신라섬유 같은 품절주들. 양자모는 뭐 전날 미증시에서 벌써 양자 컴퓨터 관련주들이 강세가 보여서 우리나라도 커플링이 나온 것 같고, 그리고 뭐 오후에는 개별주들 좀 하나 둘 움직인 것 같고요. 스마트, 사면, 뭐 글로벌, 하이젠, 에스오에스랩 뭐 이렇게 조금씩 왔다 갔다 한 것 같고, 지금 시국이 너무 안 좋으니까 환율도 그렇고 환율이 너무 오르다 보니까 지금 이제 아마 외국인 매도세가 좀 압박이 있지 않을까. 뭐 가만히 있어도 지금 환 차익이 나는데 안 팔겠어요. 그죠? 그리고 또 뭐 지금은 총리도 탄핵을 한다고 지금 그러고 있질 않나. 아휴, 참 증시가 좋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언제 좋아질런지, 저 여야들은 언제 싸움을 끝낼 건지. 아유, 진짜. 오늘 주제 환율아 멈추어다오. 좀 환율에 대해서 그래서 오늘 좀 다시 한번 공부를 한번 해봤는데, 환율이 우선 사전적 의미로는 서로 다른 통화를, 통화의 교환 비율, 그러니까 우리나라와 뭐 미국 통화를 교환할 때 그 비율을 환율이라고 사전적 의미로 그런다. 환율 같은 경우는 뭐 금리보다 변 다양하고 뭐 복합적으로 이제 달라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환율을 시장에 맡겨놓으면 뭐 수요와 공급으로 인해서 자연스럽게 조정은 되지만 변동폭이 너무 커서, 너무 커지면 이제 뭐 경제 주체들이나 경제 발전에 고통과 저해를 줘서 정부가 개입을 해서 이 변동폭을 좀 줄여주고 불안을 해소를 해줘야 된다. 그래서 수시로 환율은 금리와 환율, 그러니까 금리와 환율은 개입하여 이해관계를 조정을 좀 해줘야 한다. 환율이 오르면 수출하는 업들이 좋고, 환율이 낮아, 환율이 낮아지면 이제 수입하는 업체, 업종이 좋고, 지금 환율의 변동으로는 물가, 서로 다른, 다른 나라와 이제 물가 차이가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자원 개발로 자국 화폐 가치가 상승하면 환율이 또 변화가, 변동이 있고, 이거 뭐 네, 네덜란드 병이라고, 네덜란드가 앞바다에서 석유가 나오면서 그게 수입을 하던 자원을, 음, 개발하면서 이제 일시적인 호황은 누리지만 결국 침체로 이어지는 현상을 자원의 저주라고 불린다. 이걸 네덜란드 병이라고 하는데, 자국의 화폐 가치가 상승하면 수출 기업들이 쇠퇴, 도산이 된다. 뭐 달러가 약해지니까 수출하는 업들이 안 좋겠죠. 그리고 이제 해외 주식 열풍. 지금 요즘 뭐 나스닥은 신이다 그러면서 우리나라도 보면 이제 많이 넘어갔죠. 이제 사학개미라 하면서 그때 이제 달러 환전해서 가야 되니까 이제 달러가 많이 빠져나가겠죠. 그러면 또 환율이 오르고, 왜? 희소해지니까 이제 달러가 우리가 보유가 없어지니까. 그리고 우리나라는 주위 국가에 의해서 또 영향을 많이 받는다. 외환시장. 지금 뭐 환율이 우리 뭐 우리나라 외환 위기 때나 이천팔 년 금융 위기랑 비슷하다고 지금 하는데, 이거 좀 어떻게 좀, 좀 하, 나라에서 어떻게 해결 좀 잘 했으면 좋겠는데, 나라가 지금 뭐 서로 싸우니라고 저쪽은 계속 탄핵 탄핵되고 있고, 아우, 이쪽은 뭘, 뭘 하는지도 모르겠고 서로 진짜 너무한다. 이 불안을 어떻게 빨리 해소를 해줄지, 그리고 이제 우리 국민들이 좀 안정을 찾으면 증시도 좀 안정을 찾고 상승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보고, 하여튼 뭐 어제 너무 깡통을 쳐서 아 지금 심리가 많이 안 좋습니다. 올해는 그러니까 이렇게 좀 심리를 다시 안정시키는 걸로 생각하고, 한 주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주식은 쉽니다.